나오셨어요. KBS 1TV 1일 연속극 미워도 사랑해 팀 나오셨는데요.
네.
국민 어머니 송옥숙 씨 나오셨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
지진 상황을 뉴스로 접하시고 그때 느낌이 어떠셨나요?
네네. 아무래도 가까운 일본에서나 듣던 지진 소식을 우리가 직접 듣고 우리가 피해를 받았다고 하니까 굉장히 놀랬죠. 그리고 아무래도 거기서 직접 그 지진 피해를 당하신 분들은 하다못해 우리가 집에서 이렇게 유리잔 하나만 자기가 실수를 해서 깨져도 깜짝깜짝 놀래고 그러는데 얼마나 놀라셨을까. 굉장히 걱정 많이 됐어요.
예. 우리 젊은 친구들도 그 포항에 계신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위로의 한 말씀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?
네. 네. 네, 우리 표예진 씨한테 좀 얘기 들어볼까요?
네.
예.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얼른 복구가 돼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와서 꼭 정말 정상적인 생활을 행복하게 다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그 마음 거기까지 꼭 전해질 겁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KBS 1TV 1일 연속극 미워도 사랑해 팀이었습니다.
네. 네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네, 따뜻한 정 잘 전달하겠습니다.
사랑의 마음 또 잘 전하겠습니다. 예.